안녕하세요. 이번 몬스터길들이기 업데이트 commentary입니다. 원래는 그 파우스트나 치노 둘 중에 한 명을 초월시키려고 했으나 공식 카페를 비롯해 다양한 커뮤니티의 그 반응을 살펴보니까 깃털을 투자하는 게 매우 아깝다라는 평가가 많아서 그냥 보류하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그냥 기존에 지금 도로시를 제가 안 했는데 도로시로 넘어가려고 합니다. 그럼 지금부터 그 업데이트 코멘터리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다시피 초월 업데이트가 있기 전에 급하게 40을 만들고 레벨업까지 다 시켜놓은 파우스트입니다. 하지만 보류를 시키고요. 그래도 어떤 스킬을 갖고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파우스트는 칠흑의 파우스트로 이름이 변화가 있었고요. 그 다음에 머리에 엄청나게 큰 뿔과 그리고 두 마리의 펫을 같이 데리고 다니네요. 자, 기존에 그 파우스트는 해제로 유명을 했잖아요. 패시브는 그 칠흑의 계약, 공격 시 일정 확률로 적과 나머지 적들 중 최대 2명을 연결시킵니다. 연결되어진 적들에게 적 피해량의 60%의 피해를 입힙니다. 반사, 뭐 그런 의미겠죠. 흑색 영혼, 연타 피해, 검은 불길, 공포 상태, 칠흑의 악몽, 무기력 상태, 흑색 운석. 네, 원래 그 파우스트의 매력은 해제였다고 볼 수가 있는데 해제가 사라지고 그 무기력이 새로 생겼죠. 그리고 원래 실명도 있었지만 실명이 없어지고 공포 상태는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이 친구의 그 스킬 사용하는 모습은 자, 하나씩 보겠습니다. Backstep 하나, backstep이 아니고요. Backstep 둘, backstep. 기존보다 backstep이 좀 늘어난 것 같죠? 기존 파우스트는 backstep이 한 개 있고요.
자, 이렇게 해서 backstep이 총 2개였는데 backstep이 1개 늘면서 해지가 사라진 점이 아쉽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새로 등장한 치노, 폭주의 치노는 폭주라는 패시브를 가지고 있습니다. 피해 시 최대 5초 동안 변신을 하는, 변신 시에 폭주가 되어서 공격력도 올라가고 공격 속도도 올라가고 이동 속도도 올라가고 치명타율, 초월타율 증가하고 체력의 40%만큼 변신 체력을 추가로 얻는다는데, 하지만 아무런 그냥 피해, 다른 별다른 CC기 없이 주역에 피해만 입히는 그런 스킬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모험에서는 두각을 보일 수도 있겠지만 팀 대전 같은 경우에는 조금 소외받는 캐릭터가 되지 않을까 또 생각이 듭니다. 스킬을 사용하는 모습을 보시겠습니다. 검기를 날리네요. 저 지금 두 개째 스킬을 쓰고 있는데 스킬 3개가 중원거리라고 볼 수 있죠. 그리고 한 개는 근접인데 별다른 CC기가 없다는 거는 참 안타까운 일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현재 몬길 관련 커뮤니티에서 평가를 안 좋게 받고 있는 이유 중 하나가 되지 않나 그렇게 보입니다. 원래 치노는 예전부터 모험은 괜찮았잖아요. 모험은 괜찮았는데 CC기 부재로 인해서 많이 소외를 받고 그랬던 것 같은데 여전히 그 모습이 초월 캐릭터에서도 보이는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저는 도로시로 그냥 마음을 잡았고요. 그리고 이제 변화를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팀 관리에 들어가면요. 자, 장비 관리 보시겠습니다. 장비 관리 보시면은 초월 아이템 경우 원래 강화가 안 됐었잖아요. 근데 강화를 이렇게 할 수 있게끔 바뀌었고요. 10연속 강화라는 게 생겨서 좀 더 편하게 강화를 할 수 있게끔 된 것 같습니다. 제가 지금 테스트 해볼 장비를 한번 강화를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도로시를 키울 예정이라 도로시에게 맞는 장비를 한번 강화시켜보는 것으로 한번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새장의 목걸이를 10연속 강화를 눌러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좌측에 결과창이 뜨게 됩니다. 어차피 6강까지는 100% 성공이니까 이런 식으로 뜨고 10회 시도 안에서 한 번도 강화가 안 됐다는 걸 7부터 10까지는 다 실패로 뜨죠. 확실히 1강부터 6강까지 100%니까 이 시스템은 더 빨리 들어왔어야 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한 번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8강까지 됐고요. 미션 도우미 도로시 이런 게 나오네요. 미션 확인도 보상을 받으러 갈까요? 가이드로 도로시가 나오는 거 보니까 이게 새로 또 추가된 시스템인 것 같죠? 또 다른 아이템을 10연속 강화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까 동일한 결과가 나와버렸네요. 그래서 한 번 더 10연속 강화를. 자, 굉장히 공짜로 날아가 버리는 그런 기분이 듭니다. 한 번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7강으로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이런 시스템 참 매력적인 시스템인 것 같은데 좀 더 빨리 들어왔었으면 더 좋았을 것 같다는 말로 마무리를 하고 싶네요. 초월 강화 시스템이 등장을 했는데요. 초월 강화 시스템은 기존의 7성 캐릭터를 녹여서 시마네 렌 강화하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성공. 이전 강화 레벨이 5, 현재 강화 레벨이 6. 자, 다른 재료가 아직 안 만들어졌기 때문에 강화를 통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미션도 바뀌었죠? 보상받기가 굉장히 많이 보이는데 한 번에 받을 수 있는 그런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런 키가 있는 것도 말이죠. 기존 완료했던 그런 미션들이 다시금 초기화돼서 그런지 보상받기가 더 늘어났네요.
굉장히 많은 미션 완료가 되어 있습니다. 이런 부분은 알아서 챙겨주실 것 같으니까 별다르게 말씀을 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연속 1일 그리고 이벤트 미션이 이렇게 추가됐으니까 이 점도 참고하시면서 플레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대전 부분에서도 변화가 좀 있었습니다. 팀 대전. 지금 그 세 번째 탭까지는 나오지 않았는데 두 번째 탭까지 나와 있고요. 앞으로 지금 초월 캐릭터들이 더 등장을 하게 되면서 이 팀 대전에 있는 팀 대전의 변화도 생긴 것 같습니다. 금방 끝나버리니까 약간 재미가 없었잖아요. 근데 그런 거를 좀 더 보완하는 그런 컨텐츠로 거듭난 변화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S대 같은 경우에는 기존에는 약간 어떻게 보면 천대를 받았을지도 모르겠지만 사람들한테 다시 관심을 받게 되는 그런 상황이 온 것 같습니다. 대충 넣고 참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그 두 번째 탭으로, 두 번째 팀으로 교체가 되어버리네요. 상당히 흥미롭게 진행이 되는 것 같습니다. 자, 지금까지 2016년 2월 29일 업데이트에 대한 코멘터리를 해봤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많은 구독 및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